이 학년 이 학기 뿌나벨 시작합니다. 자, 삼각형이 있는데 그거를 지나가는 원이 있고요. 점 I를 중심으로 하는 에이비 어쩌고 저쩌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두 변 만나는 점 여기, 결국엔 여기 길이 구하는 거예요. X. 자, 여기를 구하려기, 구하기 위해서 일단 해볼게요. 이렇게 선을 좀 그어볼 건데요. 에이아이 연결하고 비아이 연결하고 이아이 연결하잖아요. 그럼 요것들은 공통적으로 다 저 바깥쪽에 있는 원의 반지름입니다. 반지름. 그랬을 때 요 에이아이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려 그어보면 둘이 합동이에요. 합동. 합동 조건은 알, 에이치, 에스가 되겠죠. 그러면 요 부분과 요 부분이 합동인 거니까 절반 길이 오, 여기도 오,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죠. 그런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또 수선을 내려 그어 보면 지금 또 합동인 게 보여요. 그렇죠? 네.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 또 합동이 됩니다. 또 합동이 되는데, 그럼 이제 여기를 만약에 H라고 한다면 왼쪽이랑 오른쪽 두 개가 서로 합동인 것만 알아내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 방법은 어떻게 알아내냐면, 자, 여기 하나의 원이 좀 필요한데요. 원을 하나 그려볼게요. 음, 요 정도짜리 되는 거 원을 자, 이렇게 이동시켜서 여기다 딱 끼워 넣어 보면 옳지. 딱 이렇게 나오죠. 예, 이 둘이 같다는 거예요. 지금 원의 중심이 내심이라고 했었으니까, 그쵸? 네. 그러면 요것도 이렇게 같아졌기 때문에, 아, 여기도 별입니다. 그러면 이쪽도 별이죠. 예. 그럼 이게 오란 얘기고 여기도 오라는 얘기고. 자, 그러면 이제 에이씨의 길이만 찾아내면 에이씨 전체 십 플러스 x니까 x를 얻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보이는 것이 있어요. 뭐가 보이냐면 여기에 수선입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또 내려 그어 보면, 아, 여기도 또 같죠. 그쵸? 그 원 때문에. 아, 그러면 이 부분의 길이가 같아져 버려요. 그쵸? 근데 우리 아까 여기 얘네, 얘도 합동이 또 나오네요. 그럼 여기가 오. 그럼 여기가 십일이죠. 아, 그러면 오 더하기 x하고 이만큼의 길이, 이만큼의 길이는 접선으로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십일입니다. 그래서 x의 길이는 육이 되겠습니다.